제가 지금 일부러 조엘이랑 라시드를 안 키웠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걔네 둘이 원래 초기 레벨이 칠 레벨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걔네 둘이 칠 레벨로 나와야 되는데 이제 레벨 보정을 받으면 삼 챕터에서 구 레벨로 나오거든요.
예. 음. 음.
이게 왕국의 유산 종료죠. 여기다 저장을 하고 이제 여기서 네, 지금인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보통 저장을 하잖아요.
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
이 화면 저장을 하면은 원래 그냥 이렇게 X 누르고 진행을 하잖아요.
아, 저도. 아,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구 레벨로 나와요. 걔네가 레벨 보정을 받아서.
아,
그런데 이제 여기서 어, 화면이 안 나와. 여기서 불러오기를 해서 그냥 이거 로드를 다시 해요.
나오고, 예.
방금 저장한 거.
아,
그러면 레벨 보정을 안 받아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여기서 본, 받는 거하고 안 받는 거하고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laughs>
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정상적으로 우리가 저장만 하고 그대로 넘어가면은 구 레벨이죠.
예, 예, 예.
얘 구 레벨, 구 레벨, 얘도 구 레벨이잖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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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이렇게. 근데 이제 우리가 아까 그 데이터를 불러와서 요거를 로드하면은 저 챕터 종료 세이브 데이터를 불러오면은 그 챕터에 레벨 보정이 안 들어가요.
예.
지에스 사 레벨, 라시드 칠 레벨, 어, 조엘 칠 레벨, 신디 팔 레벨, 사이브리드 팔 레벨, 얘도 팔 레벨.
오, 오,
그죠? 자, 이렇게 하면은 레벨 보정을 받지 않고 하고, 네, 되게 쉬워요.
야. 버그 되게 생각보다 쉽네요.
그냥 그 챕터 저장하자마자 그냥 그 파일 바로 불러와서 게임 쭉쭉 하시면은 레벨 보정 아예 안 받고 할 수 있어요.
예. 어. 근데
이게 이제 지금 이올린 육십팔 레벨이고, 어.
여기 참고로 지금 매, <laughs> 매, 매트제이 있는 거 보면, 어, <laughs> 미쳤다, 야.
어. 예, 예, 여기 삼 챕터예요. 지에스 육십이 레벨, 레이먼드 오십 레벨. 예, 여기 애들 거의 다 오십 넘어요. 아니면 사십 대 중후반이거나.
예, 예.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멜트젤 노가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게 이제 다른 캐릭터들은 그 보조 마법이 있는 캐릭터들은 보조 마법을 쓰면 경험치를 계속 받을 수 있거든요.
예, 응.
<laughs> 지금 너울님이 하는 건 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올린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올린이 이렇게 와요. 그래서 자기한테 파워업을 써. 그러면은 경험치를 받잖아요.
<laughs> 야님 지금 너굴님 하는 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네. 그럼 경험치를 받고, 근데 제일 레벨 높은 애한테 경험치를 몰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음,
아, 이게 아니고 지에스는 이렇게 하죠.
스킬 파워업을
얘한테 쓰면은 얘는 구 레벨이라서 경험치를 더 많이 줘요. 이거 그냥 계속 이렇게 죽을 때까지 하면은 얘네들은 계속 레벨업을 할 수 있어요.
어, 아.
레이몬드도 지금 그렇게 오십을 찍은 건데, 어허.
<laughs>
레이몬드는 인챈트 라이트닝이 되게 효율이 좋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음.
그러니까 저 메이트제들은 이제 그냥 놔두고 <laughs>
<laughs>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조엘 같은 캐릭터는 스킬에 그 보조 버프 마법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그러면은 이제 경험치를 먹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이제 그런 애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조엘로 때리고 라시드를 협공으로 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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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제가 지금 라시드를 일부러 레벨 안 키워놨거든요. 근데 협공으로 패면은 협공으로 때린 캐릭터 데미지를 원래가 다 가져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조엘로 패고 라시드가 협공을 하면은 라시드가 때린 경험치까지 조엘이 다 가져가거든요.
음, 그, 그렇겠죠.
근데 멜트젤이 능력치가 재생이라고 턴마다 체력을 회복을 해요.
아, 재생.
어, 그러니까 얘를 계속 패는 거예요, 그냥. 어, 그러면은 조엘을 계속 키울 수 있거든.
와.
그렇죠. 그러면은 경험치가 백오십팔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해요, 그냥. 그리고 이거를 계속 키우, 어.
그리고 이제 턴이 지나면은 저 멜트젤 또 에너지가 찰 거고.
어. <laughs> 아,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가면서 계속 패면 돼, 이렇게. 어, 이렇게 패면은, 어, 어, 그러면 조엘도 죽을 때까지 키울 수 있어요.
야, 어, 에너지 찼다.
그냥 거의 한 뭐 삼십, 사십 이렇게 키울 수 있고.
야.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딱 사, 이게 삼, 삼 챕터에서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멜트젤이 나오는 챕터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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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그러면 삼 챕터에 있는 이제 뭐 그 버프 마 이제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키우면 되고.
이렇게. 음. 그렇죠. 버프 있는 애들은 그냥 원래 아무 데서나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아, <laughs> 미쳤다 진짜 이거는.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키우면은 그 버프 마법이 없는 애들도 많이 키울 수 있다.
음. 어.
자기 혼자 셀프로 주면서 하면 어.
그러면 현재 제일 많이 키운 게 이올린인 거.
이올린 제일 커요. 어.
아.
이올린이고 그 다음에 지에스.
어, 지금 이올린은 구십구까지 <laughs> 올릴 수가 있는데.
아, 그러니까 그죠. 시간이 무한대로 있으면 할 수 있는데 그 시간이 진짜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원래 이올린도 오십까지만 키울라 그랬는데 다른 캐릭터들 키울 때 그냥 놀고 있기 그래서 같이 노가다 하다가 하다 보니까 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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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만약에 이올린만 집중해서 어, 레벨 구십구까지 키워보겠다 하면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그렇지. 어. 아, 난 일 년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예상? 일 년?
예, 그러니까 이게 경험치가 너무 조금밖에 안 들어와요.
아, 예,
이게 자기한테 쓰면 육십인가밖에 안 들어오는데 지금 여기 보면 천오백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천육백이면 대충 한 사백 번 써야 되나?
예.
삼백 번? 얼마 써야 돼? 어. 한 이백오십 번에서 삼백 번 정도 써야 될 건데.
잘 봤습니다.
아, 네네네. 아무튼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 맞아요.
어,
원래 원작에서 북극광에서 노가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북극광에서 노가다를 하고 있는 건데, 아, 원래 원작에서도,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원작 방영을 했네.
그래서 그거를 반영해서 이제 그게 삼 챕터에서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야, 이게 레그 스튜디오의 큰 그림이었나?
<laughs> 어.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레벨 보- 어, 노가다 하시면 됩니다 하면서.
아, 그냥 보통은 안 하는 게 좋고요. 음.
거의 모든 캐릭터들을 레벨을 구십구까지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정말 미친 척하고.
그, 아, 그렇죠. 이제 근데 그건, 그건 너무 힘들고.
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이제 힘든데 이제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거잖아요.
예. 어. <laughs> 아, 그렇죠. 이런 쪽으로는 가능하죠.
예.
에디터 쓰시는 분들은 원래 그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최소한 이제 흑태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흑태자 정도 내가 레벨 구십구로 만들어 보겠다.
음. 네. 아, 뭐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어, 그런 생각도 가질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렇죠. 오히려 흑태자는 넘어가면, 아, 버프 있구나. 어, 가서, 가서 하면 되는 거라.
음. 이게 아직 레벨 몇 가지 최대가인지도 혹시 알아보셨?
음. 그냥 구십구가 끝일 거예요, 아마. 데이터 에디터 해갖고 플레이 하시는 분이 구십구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구십구가 끝일 거예요, 아마.
아, 그렇구나.
음.